혹시 당신의 마음은 지금 어디에 멈추어 있습니까? 몇 년 전 그 사람이 무심코 던졌던 모진 말 한마디에 멈추어 있습니까? 아니면 언젠가 이뤘던 과거의 가장 찬란했던 성공에 멈추어 지금의 나를 초라하게 만들고 있습니까? 우리는 늘 어딘가에 마음을 메어두고 스스로를 과거의 감옥에 가두거나 미래의 불안에 묶어둡니다. 부처님께서는 이 모든 괴로움이 바로 그 머무름에서 온다고 하셨습니다. 오늘 마음 쉼터에서는 금강경의 가장 위대한 가르침, 머무는 바 없이 마음을 내는 법을 함께 나누며 당신을 묶고 있는 그 모든 밧줄에서 벗어나는 지혜를 구하고자 합니다. 어느 날 부처님의 제자 수보리가 깊은 물음을 던졌습니다. 세존이시여, 저희는 이 흔들리는 마음을 어떻게 다스려야 합니까? 어떻게 이 마음을 붙잡아 두어야 합니까? 그때 부처님께서는 강가로 제자들을 데려가셨습니다. 유유히 흐르는 거대한 강물을 가리키시며 물으셨습니다. 너희는 저 강물을 손으로 쥘 수 있느냐? 제자들은 답하지 못했습니다. 너희가 저 강물을 그릇에 가두는 순간 그것은 더 이상 흐르는 강물이 아니라 썩기 시작하는 고인물이 된다. 너희의 마음도 이와 같다. 행복, 사랑, 기쁨, 심지어 슬픔까지도 그 모든 것은 본래 저 강물처럼 끊임없이 흘러가는 것이다. 그런데 너희는 그것이 내 것이라 여기고 영원하기를 바라며 그 흐름을 막아서고 그릇에 가두려 한다. 너희가 이것이다 하고 무언가를 붙잡는 순간 너희의 마음은 흐르기를 멈추고 고인 물처럼 썩기 시작하며 그곳에서 고통이 피어난다. 사랑하는 사람을 내 곁에만 머물게 하려 할 때 그 사랑은 집착이 되어 시들기 시작합니다. 지나간 성공에 마음이 머무를 때 그 영광은 교만이 되어 오늘의 나를 좀먹습니다. 과거의 상처에 마음이 머무를 때 그 상처는 원망이 되어 오늘의 행복을 보지 못하게 합니다. 이것이 머무르는 마음이 빚어내는 고통입니다. 부처님께서는 다시 말씀하셨습니다. 그러므로 너는 그 어떤 것에도 마음을 머무르지 말고 마땅히 그 마음을 내어라. 이것이 바로 금강경의 핵심인 응무소주 이생기심, 머무는 바 없이 그 마음을 내라는 가르침입니다.
그렇다면 이 위대한 가르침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어떤 의미일까요? 첫 번째로 우리는 머무름이란 무엇인지 바로 알아야 합니다. 머무름이란 우리의 마음이 특정한 생각, 감정, 기억 혹은 대상에 무거운 닻을 내리고 멈추어 버린 상태를 말합니다. 이것은 내 것이다. 이것은 옳다. 나는 상처받았다. 나는 반드시 성공해야 한다. 하고 어떤 생각이나 상태를 나와 동일시하고 굳게 규정짓는 마음입니다. 우리는 행복에 머무르려 합니다. 이 행복이 영원하기를 바랍니다. 그래서 그 행복이 사라질까봐 늘 불안해합니다. 행복을 즐기는 것이 아니라 행복을 지키느라 고통받습니다. 우리는 상처에 머무르려 합니다. 그 억울했던 기억을 밤새 되새김질하며 스스로를 피해자라는 감옥에 가둡니다. 상처를 치유하는 대신 상처를 붙들고 자신을 파괴합니다. 부처님께서는 단호하게 말씀하셨습니다. 과거의 마음도 붙잡을 수 없고 현재의 마음도 붙잡을 수 없으며 미래의 마음도 붙잡을 수 없다. 모든 것은 강물처럼 구름처럼 찰나에 생겼다가 찰나에 사라집니다. 모든 것은 변합니다. 그런데 우리는 그 멈추지 않는 강물 위에 나의 집을 지으려 하고 영원이라는 깃발을 꽂으려 하기에 무너지고 고통받는 것입니다. 두 번째로 머무는 바 없이 마음을 내라는 가르침의 진정한 의미를 오해하지 말아야 합니다. 그렇다면 이 말은 아무것도 사랑하지 말고 아무 감정도 느끼지 말며 무기력하게 살라는 뜻일까요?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. 이것은 세상에서 가장 차가운 가르침이 아니라 세상에서 가장 뜨겁고 적극적인 가르침입니다. 마음을 내라는 것은 매 순간 온 마음을 다해 살라는 뜻입니다. 온 마음을 다해 사랑하고 온 마음을 다해 일하며 온 마음을 다해 기뻐하고 심지어 슬퍼할 때도 온 마음을 다해 슬퍼하라는 것입니다. 차이점은 단 하나, 집착이 없다는 것, 즉 머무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. 나비를 사랑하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. 어리석은 사람은 나비를 쫓아가 붙잡아 유리병 속에 가둡니다.
그것이 머무르는 마음입니다. 나비는 그의 것이 되었지만 날개를 잃고 곧 죽어버립니다. 소유는 했으나 아름다움은 잃었습니다. 지혜로운 사람은 그저 꽃밭을 가꾸고 손바닥을 폅니다. 나비가 날아와 손바닥에 잠시 앉을 때 그 경이로운 순간을 온 마음을 다해 기뻐하고 관찰합니다. 그리고 나비가 다시 날아갈 때 미련 없이 원망 없이 그저 잘 가라고 축복해 줍니다. 그것이 머무는 바 없이 마음을 내는 사랑입니다. 그는 나비를 소유하지 않았지만 나비의 가장 자유롭고 아름다운 순간을 온전히 경험했습니다. 당신이 하는 모든 일이 이와 같아야 합니다. 최선을 다해 사랑하되 그가 내 곁에 머물러야 한다고 집착하지 마십시오. 최선을 다해 일하되 그 결과가 반드시 성공이어야 한다고 머무르지 마십시오. 그저 매 순간 흐르는 강물처럼 주어지는 모든 인연에 최선을 다할 뿐입니다. 세 번째로 우리는 이 가르침을 오늘의 삶 속에서 어떻게 실천해야 할까요? 그것은 거창한 수행이 아니라 매 순간의 작은 알아차림과 놓아줌에 있습니다. 누군가 당신에게 상처 주는 말을 던졌을 때 그 말에 당신의 마음을 머무르게 하지 마십시오. 그것은 상대방이 쏜 독화살입니다. 지혜로운 사람은 그 화살을 즉시 뽑아버리지만 어리석은 사람은 그 화살을 뽑아 가슴에 품고 매일 밤낮으로 꺼내보며 스스로를 찌릅니다. 그가 왜 그랬을까? 나는 왜 당했을까? 그것이 상처에 머무르는 것입니다. 그저 알아차리십시오. 아, 저 사람이 나에게 화살을 쏘았구나. 나는 이 화살을 품지 않겠다. 이것은 나의 것이 아니다. 누군가 당신을 칭찬하고 높여줄 때 그 칭찬에 당신의 마음을 머무르게 하지 마십시오. 칭찬이라는 달콤한 꿀에 마음이 머무르면 당신은 교만해지고 언제 그 칭찬이 사라질까 두려워하며 더 많은 칭찬을 갈구하는 노예가 됩니다. 그저 알아차리십시오. 아, 좋은 바람이 불어오는구나. 감사히 맞대 이 바람 또한 지나갈 것이다.
당신의 마음이 자꾸만 과거의 후회나 찬란했던 영광으로 달려가거든 그것을 알아차리십시오. 아, 내 마음이 또다시 과거라는 낡은 집에 머무르려 하는구나. 당신이 살 곳은 먼지 쌓인 낡은 집이 아니라 햇살이 비추는 지금 여기입니다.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. 모든 형상은 헛된 것이니 만약 모든 형상이 형상이 아님을 보면 곧 여래를 보리라. 이 말씀은 성공, 실패, 상처, 기쁨이라는 우리가 이름 붙인 고정된 형태에 당신의 마음을 묶어두지 말라는 뜻입니다. 그 모든 것은 강물처럼 흘러가는 풍경일 뿐 당신 자신이 아님을 깨달을 때 당신은 비로소 그 모든 것으로부터 자유로워져 진정한 삶의 평온을 보게 될 것입니다. 사랑하는 여러분, 당신의 마음은 지금 어디에 머물러 있습니까? 우리의 괴로움은 가진 것이 없어서가 아니라 가진 것을 놓지 못해서, 즉 머물러 있기 때문에 생깁니다. 금강경의 위대한 가르침은 오늘 우리에게 분명히 말합니다. 강물처럼 흐르십시오. 사랑하되 소유하려 하지 마십시오. 최선을 다하되 그 결과에 묶이지 마십시오. 어제의 상처에 머물러 오늘의 행복을 놓치지 마십시오. 당신이 그 어떤 것에도 머무르지 않을 때 당신은 비로소 모든 것에서 자유로워집니다. 오늘 밤 잠자리에 드시기 전 당신의 마음이 머물러 있던 그 무거운 닻을 조용히 거두어 올리시면 어떨까요? 오늘 들으신 가르침 중 당신의 마음을 가장 자유롭게 한 구절은 무엇이었나요? 꽃을 꺾는 순간 시들기 시작한다. 흐르는 강물을 손으로 쥘 수 없다. 나비를 쥐지 않고 손바닥을 펴라. 당신의 깨달음을 댓글로 나누어 주세요. 당신의 그 나눔이 아직 낡은 집에 머무르고 있는 다른 이에게 문을 열고 나올 용기를 줄 것입니다. 마음 쉼터가 계속해서 당신의 마음을 자유롭게 하는 지혜의 말씀을 전해드릴 수 있도록 좋아요와 구독으로 이 고요한 여정에 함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머무르지 않기에 당신의 매 순간이 새로운 평화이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. 편안한 밤 되십시오.